잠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와 눌러주세요.
일단 이 식을 봤을 때 밑이 an이니까 이게 되게 보기 싫으니까 일단 먼저 좌변부터 풀어볼게요. 그러면 이게 로그 an 5 2n 제곱인데 이거 1번을 사용해주면 이거 두 개 바꿔주면 역수를 취해줘야 되니까 곱하기 2n 제곱인데 이 뒤에 것도 풀어주면 마이너스 로그 25 an 이거는 로그 5의 제곱 an이니까 여기 앞으로 튀어나가면 2분의 1이 되죠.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 로그 5의 an. 그러면 이거 보면 얘네 둘이 계속 공통되니까 묶어주면 이거잖아요. 여기서 이제 더 이상 풀 수 없어서 우변을 이제 봐볼게요. 1 마이너스 2 로그 4an 1 마이너스 로그 5의 an. 이거 봤을 때 이게 지금 되게 복잡하잖아요. 여기서 로그가 곱하기일 때는 플러스로 또 풀어줄 수 있죠. 로그 5의 5 플러스 로그 5의 an 이니까 이거 그대로 적어주면 여기서 1은 로그 5의 5로 바꿀 수 있고 마이너스 로그 5의 5 플러스 로그 5의 an이니까 이거 두 개 날라가고 마이너스 로그 5의 an이니까 앞에 마이너스랑 같이 해주면 1 플러스 로그 5an 분의 2 로그 이거는 2의 제곱, 2의 제곱 an이니까 앞으로 빼주면 2 곱하기 2분의 1이 되니까 다 없어지고 여기서 밑이 다르니까 되게 보기 싫죠. 그래서 이거 공식 2번을 사용해주면 일단 공식 1번을 먼저 사용해줘요. 그러면 1 플러스 로그 an 5 1 1 그리고 이거니까 이렇게 곱해주면 1 플러스 로그 an의 5 로그 an의 2니까 여기서 2번 공식을 사용해주면 1 플러스 로그 5의 로그, 아니다, 이게 아니네. 로그 5의 2가 돼요. 그러면 이거를 1이 바꿔주면 로그 5의 5 플러스 로그 5의 2니까 로그에서 플러스는 곱하기로 바꿔줄 수 있죠. 로그 5의 10이 됩니다. 그러면 좌변이랑 우변이 여기서 같다고 했으니까 이거는 로그 5의 10이죠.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2분의 1이 너무 걸리적거리니까 2를 곱해줄게요. 4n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1 로그 5의 an은 2 로그 5의 10이니까 이거가 얘를 이 위로 올려줄 수 있죠. 얘네 둘 다. 그러니까 로그 5의 an 4 여기 4n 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1은 이거 로그 5의 10의 2죠. 2죠. <laughs> 그러면 얘를 그러면 여기까지는 지금 똑같으니까 이것만 이제 같으면 되는데 an 4n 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1 는 10의 이거니까 이거는 이게 지금 너무 복잡하니까 이걸 그냥 나눠줄게요. 똑같이 an은 10의 4n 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2인데 그러면 이거면 지금 이거 합차죠. 합차는 2n 마이너스 1, 2n 플러스 1 그럼 바꾸고 2 이거를 부분분수 <laughs> 부분분수로 바꿔주면
가로 가로 가로.
이렇게 되죠. AN은. 그러면 이거 다 구했으니까 이제 A5 곱하기 A6을 구하니까 A5는 여기 이 식에 대입해주면 10의 9 마이너스 11이고 A6은 10의 11 마이너스 13 이거니까 곱하기는 플러스 해주면 되니까 이건 날라가고 10에 이거를 통분해주면 117이 나와요. 그리고 하면 4. 그래서 정답은 이겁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부탁드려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려요.